이 남편 너무 얄밉네.
이거 실명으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남편에 대한 우리들의 감정은 좀 살짝 표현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실명으로 보내시구나. 아, 가명으로 보내시지. 네. 아, 이게 남편이.
어,
자기 논리가 빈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어,
그래서 저쪽 집은 말이야. 이렇게 되거든.
어, 대놓고,
박대리는 말이야.
아, 예를 드는
어,
자기 논리가 빈약한 거예요, 이 사람은.
거구나.
어,
그러니까 자꾸 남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건 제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이런 사람들은 회사에 가서도.